장엄한 음악이 흐르는 가운데 문광욱 일병과 서정우 하사를 추모하는 행렬이 이어집니다. 2년 전 북한의 포격 도발로 희생된 장병들을 기리는 행사가 연평도에서 진행됐습니다. 행사는 맹형규 행정안전부 장관과 송영길 인천시장 그리고 지역 주민들이 참여한 가운데 묵념과 추모 그리고 분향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
우리는 2년 전 연평도 포격이 주는 의미와 교훈을 결코 잊지 않고 있습니다. 다시는 이 땅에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힘을 모아야 합니다.
추모 행사가 끝난 뒤에는 피폭 현장을 그대로 살린 안보교육장의 개관식이 진행됐습니다. 포격을 맞아 무너져 내린 집부터 형태를 알아볼 수 없는 주전자까지 긴박했던 당시의 상황을 그대로 전해주는 전시물들이 가슴 한편을 아련하게 만듭니다.
2년 전 연평도 폭격 사태가 발생했을 때 이 현장을 그대로 보존해서 생생한 그때의 그 현장을 통해서 안보 교육에 살아있는 장으로 활용하고자 이걸 만들게 되었습니다.
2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지만 아직도 불안감에 마음을 놓지 못하는 연평도 주민들. 이들에게 하루빨리 평화가 찾아오길 기원해봅니다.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.